자, 다시 유하이! 자, 오늘의 컨텐츠는요, 어, 이렇게 남들이 해보는 숨바꼭질을 저도 언젠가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오늘 이렇게 갑자기 할 기회가 생겨버렸네요. 자, 그래서 열 판씩 진행할 거고요. 숨는 시간은 일 분 삼십 초입니다. 제한 시간은 십 분이고요. 총 열 판을 진행할 거예요. 아, 큰일났다, 이거, 씨. 기다려보세요. 아, 뭐 됐어. 일단 이렇게 하면 되겠지. 어, 빨리, 빨리 숨, 숨지 않으세요? 빨리 숨으세요. 자, 바깥에는 지금 천둥 번개가 치고 있어요. 하지만 제 방송은 언제나 화창한 날씨 방송입니다. 자, 삼, 이, 일, 출발하겠습니다. 어디 있을까? 일단 여긴 없고, 여긴 없어, 일단. 여기? 여기 있으려나? 자, 한 명 찾았어. 한 명, 두 명 찾았는데, 이거, 숨바꼭질 규칙에서 이거 사람 쳐야, 어, 일로와! 띠링! 한 명. 그 다음에, 요, 요, 아, 요, 요, 요. 어, 어쨌든 이거 두, 두 명이야. 두 명. 자, 두 명 찾았어요, 지금. 리셋됐다고요? 리셋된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숨바꼭질에서는. 제발 리플레이 꼈었길 바라면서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. 어디 있어, 근데? 어딨지? 아, 이 정도면 다 찾은 것 같은데? 아, 한 판마다 리방이요, 숨바꼭질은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럼 한 판마다 리방할게요. 다시 뒤로 돌아와서.
어딨어? 야, 어딨냐? 씨. 이런, 이런 구석진 데 숨지 않아. 보통 숨, 어, 오케이, 한 명. 띠링! 세 명. 오케이, 네 명. 어, 찾았어. 여기 사람을 뒤로, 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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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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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냐. 저, 보라색 일로와. 보라돌이 타고 일로와. 자, 다섯 명. 왜 이래 순조롭게 찾고 있어요, 지금. 에, 네, 맵 중복 안 돼요. 이 방이면은 제가 나가서 방 만들 겁니다. 잠깐만. 잠깐만, 하, 하얀색 벽지분 찾았다, 내가. 이분 내가 찾았었나? 어, 찾, 찾았겠지? 어, 찾, 찾, 찾은 거야. 어. 어, 다섯 명 찾았고. 자, 빨리 찾아주시라는 분인데, 저도 못 찾겠으냐. 뭐야, 너! 야! 자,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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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하지 말아봐. <laughs> 야, 너, 나, 너, 야, 야, 나, 야, 너 일로 와봐, 잠깐만. 야, 너 거기 어디 갔어? 일로 와봐, 잠깐만. 어? 어, 이렇게 갔구나. 어디가, 어디가, 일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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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어. 아이, 쟤 룰을 모르네, 씨. 숨바꼭질 한번 앉아있으면 움직이지 말라니까, 지 말을 안 와, 일로? 이거 숨바꼭질 아니다? 일로 와라, 저 씨가, 아! 아이, 개! 아니, 좀, 아니, 숨어있으면 가만히 있어. 원인이 어딨어? 아, 여기 있다. 아예, 어, 조정하고.
어, 저기 앉아서 딴 데 숨을. 여기라고? 저 여기 어딘데? 야, 여, 여기 어디야? <laughs> 잠깐만, 여기 어디야, 나? 잠깐, 나 이쪽 왔었냐, 혹시? 다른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잖아. 자, 일 분 삼십 초입니다. 아, 팔, 구, 자, 갑니다. 자, 여기 쭉 스캔해. 어, 여긴, 어, 여긴 없어. 자, 여기도 쭉 스캔해. 없어. 잠깐만. 살짝 불안한 생각이 들었는데요. 님들 혹시 다 거기 간 거 아니죠? 여기도 없네? 있어. 에이, 설마 다 저기 밑으로 갔다던가, 밑으로 갔다던가, 밑으로 갔다던가, 그런. 에이, 아니죠? 설마 여기 밑에 다 있겠어? 그 속도기 테스트 하는 거 다 있겠어? 아. 아, 잠깐만. 아, 아, 아니. 아이, 여기 숨은 사람 없겠지. 양심이 있는데 다 여기 숨겠어?
어, 없어, 없어. 없는 걸로. 어? 뭐야? 자, 한 명. 한 명. 찾았어요. 아, 자, 이분 또 리셋되셨대요. 아쉬워라. 와, 이거 나중에 편집할 때 힘들겠네. 채널 무한부스터 왔습니다. 잠깐만. 내가 지금 한 바퀴 돌았는데 한 명도 못 찾았다는 거 실화야? 한 명 어딨냐? 아이, 나머지 어딨어, 그리고? 나머지 어딨지? 아, 설마 다 그 밑으로 간 거야? 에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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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, 아니. 뭐야? 갑자기 민트스타 왜 나와? 일단 찾았어요. 두 명. 아직 포기하기 일러요. 두 명 찾았고, 이 밑에 있나 확인을 해봐야겠어요. 안 되면 다. 뭐야, 얘는? 삼천사백이야? 노래 신청은 나중에 해주세요. 아, 근데 다 여기 있어, 혹시? 나 왜 한 명도 못 찾겠지?
여기? 위에 없어. 어딨냐, 근데? 그니까 이거 넓이가 너무 광범위해요. 이거 진짜 못 찾겠는데? 아니, 다 어딨어? 아, 진짜 다 이, 이 밑으로 숨었으면은 진짜. 뭐야? 쟤, 쟤 누구야? 아, 넌 제발 큐발지로 가! 헷갈리게 만들어. 일 분 남았는데 이렇게 없다고? 야! 아! 아니, 아니, 그쪽. 아니, 나 지금 두 명밖에 못 찾았어. 이게 말이 돼? 아니, 이게 말이 되나? 아니, 아니, 아니. 이 사람은 어디 있고, 이게 리온, 리온이랑, 뭐야? 일단 이 사람 어디 있냐? 설마 다 양심 없게 다 거기 밑으로 간 거 아니죠? 이 사람을 중점으로 볼게요, 일단. 아, 양심 없는 사람들을 만나, 진짜! 아니, 다 밑에 숨었으면은, 어디야?
아, 딴 사람. 얘, 이 사람 찾은 것 같은데? 이 사람 뭐야? <laughs> 잠깐만. 야! 아, 이- 와, 씨. 이게 뭐야? 와! 어! 아, 이 사람, 아, 나 얘가 궁금해. 나 얘가 궁금해. 두 바퀴 거야? 이거 어떻게 찾아, 이씨. 와, 이 무서운 사람들. 무슨 색이에요? <laughs> 잠깐만, 내가, 내가, 야, 내가 뭘 봤냐? 야, 뭐야, 이거. 야, 뭐야, 이거. <laughs> 야, 이씨. <laughs> 야, 이 말이 돼, 이게? 아이, 나, 이- 와, 나, 이, 뭐야, 이거. 와, 씨. 와, 미, 자, 일단 꿀잼 장면 하나 캐치했습니다. 아, 네, 보라색 참 잘 죽으시네요.